안녕하세요, 에오스 유저 여러분들, 예, BJ 화통입니다. 이번에 또 신섭 시즌4, 신섭과 시즌4가 다시 오픈해서 홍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영상을 찍기 전에 요거 이제 홍보 영상이죠. 요거 한번 볼게요.
마침내 프리가르드 대륙에 갇혀있던
마침내 프리가르드 대륙에 갇혀있던
거대한 힘의 해방.
거대한 힘의
거대한 힘의 해방이랍니다. 제가 알아봤을 때는 이미 이제 펫과 우리 이제 캐릭터의 퓨전 시스템이라고 들었거든요.
지금 당신의 펫과
진짜 색다른 시스템이긴 하네요.
지금 당신의 펫과
펫과 캐릭터가 퓨전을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라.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라.
한다는 게 기대가 됩니다. 아주 많이.
에오스레드 시즌4 해방 변화의 시작.
에오스레드 시즌4 해방 변화의 시작.
업데이트 기념 접속 시 무료 펫 뽑기 1000회 지급.
업데이트 기념 접속 시 무료 펫 뽑기 1000회 지급.
야, 뭐야?
가장 위험한 MMORPG
무료 펫 뽑기 1000회를 준다고요?
가장 위험한 MMORPG 에오스레드
시즌4
이러면
시즌4 해방
지금 사전 예약 중.
진짜 해제네요.
지금 사전 예약 중.
예. 자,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BJ 화통입니다. 에오스레드를 지금 4년 넘게 하고 있죠? 예, 4년 넘게 하면서 지금 현재 신섭이 노비스크에서도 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섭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예. 이렇게 열심히 하는 에오스레드를 또 열심히 하는 사람은 또 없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생각을 하지만 또 있겠죠, 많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에오스레드 프리가드의 대륙에 갇혀있던 거대한 힘의 해방, 에오스레드 시즌4 해방 변화의 시작, 캐릭터 명 선점 및 사전 예약 선점 진행 중입니다. 이걸 누르시면은 저는 이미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글인지 앱스토어인지 체크를 하시고 여기 이제 전화번호, 예, 전화번호를 받고 밑에는 이제 인증번호를 찍고 개인정보 수집 요거하고 예약하시면 됩니다. 예약을 하면은 일단 여기 있는 차원의 소울 아시죠? 차원의 소울은 펫을 일단 최상위 고대 빼고 신화까지 최상위 펫 조합을 했던 걸 한 번 더 공짜로 기회를 주는 거죠. 예, 그런 걸 기회를 주는 거 아주 좋은 겁니다. 이게 사실 에오스레드에는 펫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건데, 이걸 하나를 공짜로 줍니다. 그 마룬의 복구 주문서, 이건 아이템 복구죠. 내가 끼고 있는 아이템 복구 주문서, 요거 4개 장비 입고 있던 거, 캐시 아이템 요런 건 안 되고, 팔찌, 귀걸이, 목걸이 이런 거는 됩니다. 반지 되는데 캐시 아이템, 귀걸이, 팔찌, 뭐 반지, 펜던트 뭐 이런 거나 성물, 유물 이런 건 안 되고요. 요게 보시면은 장신구 복구 주문서 4개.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유료 장신구, 성물, 유물, 펜던트, 펜던트가 브로치까지. 브로치를 이번에 주나 모르겠네요, 이게. 일단은 브로치는 모르겠는데 그거까지 원래 그 포함이었어요. 브로치 빼고 나머지는 다 포함이었고, 찬란한 강화 주문서, 이건 이제 안 터지는 거죠. 강화를 할 때 아이템이 안 터지는 그런 주문서를 또 줬고요. 이거는 강화 주문서 랜덤이네. 이거는 고를 수 있는 거 3장. 방어구나, 이것도 방어구나 주나? 요거는, 요게 장신구랑 유물 강화 주문서, 요게 무기 방어구, 이렇게 주시고요. 메리의 푸른 복구 주문서, 이게 뭐죠? 아, 브로치 복구 주문서를 따로 주네요. 여기서 복구 주문서랑 상관없이 브로치 복구 주문서를 따로 줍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시즌4 기념 패키지, 이렇게 펫 뽑기 상자, 이렇게 뭐 기타 등등등등 이렇게 필요한 거, 에오스레드에서 필요한 것들을 많이 줍니다. 선물 보따리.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면 돈이 부족하다고 또 에오스레드에서 1억짜리 골드 4개, 4억, 4억이나 줍니다. 사실 에오스레드 처음에 시작하면 이것만 바꿔도 돈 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구라 하나도 안 치고. 예. 너무 너무 처음에 많이 퍼주는 혜자스러운, 그런 게임이고요. 자, 특급 미확인 몬스터 증표, 특급 펫 뽑기, 특급 미확인 공격 증표, 특급 미확인 방어 증표, 요렇게까지 사전 예약을 하면 요렇게 많은 아이템과 이런 여러가지 혜택을 이룰 수 있습니다. 누릴 수 있습니다. 이벤트 또 먼저 요번에 보니까 펫 퓨전 업데이트 기념이라고 펫 뽑기 1000회를 공짜로 준다네. 한번 봅시다. 펫 뽑기 1000회 이벤트 시즌4 업데이트와 함께 모든 서버에서 35일 접속하면 접속 일자에 따라 총 1000개 펫 뽑기 상자를 드립니다. 오, 이거는 그러면 구섭이랑 신섭이랑 상관없이 다 주는 거겠네요. 펫 퓨전에 대한 업데이트 기념이니까. 업데이트 기간은 1월 24일 점검 후 이벤트 종료까지. 1일차 100개, 7일차 200개, 첫날 100개, 일주일차 200개, 2주일차 200개, 3주차 200개, 4주차 200개, 35일차에 스페셜 펫 뽑기. 요거까지 이렇게 주네요. 아주 많이 주네요. 이거 처음에도 많이 주는데 하면 한 달 35일만 해라. 그러면 더 많이 주겠다, 펫 뽑기를. 예. 그렇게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네요. 사전 예약은 받고요. 신규 서버는 겔미르 서버와 룩스 서버네요. 이거는 이제 맵 이름이죠. 겔미르와 룩스는 맵 이름인데 맵 이름을 따서 서버를 만들었네요. 캐릭터명 선착순 마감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아이디를 선점에서 만들 수 있는 거죠. 신규 경험 서버 경험치는 1000%, 노비스크 포르투스에도 1000% 주셨죠. 요것 때문에 굉장히 레벨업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9 영웅무기, 7 방어구 세트, 가방 확장권 6개까지. 근데 이제 뭐 진짜 이런 거는 다른 게임을 떠나서 소통을 엄청 좀 잘해주셔, 회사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초반에 많이 줍니다. 예. 시즌4 업데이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방 업데이트 봅시다. 밑에 주요 업데이트 시즌4 시즌 맵 트루시아 이제 배경이 가을에서 겨울로 바뀌는 거고요. 신규 보스 몬스터, 이제 새로운 맵이 나온다는 거죠. 새로운 맵이 나오니까 신규 보스터 7종이 업데이트 되고요. 시즌 기간 동안만 진행하고 뭐 이런 게 또 다른 게 퓨전 시스템. 펫을 퓨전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외형이 이런 식으로 바뀌네. 호랑이, 구미호, 피닉스, 기린 이런 식으로 바꾸면서 외형이 바뀌면서 버프가 따로 있다는 거네요. 그리고 시즌4에 항상 에오스레드에 말이 최고 많은 거 밸런스 케어. 예, 밸런스 케어 이거 좀 스탯, 우리가 구비하는 스탯 말고 다른 걸로 좀 약간 진짜 좀 밸런스 패치가 많이 필요한 거라서, 예, 패치 좀 부탁드리고, 최대 레벨은 120에서 150으로 확장되고, 펫카드 사용 편의성, 시간 던전 난이도 오케이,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네요. 이벤트도 한번 살펴보고, 펫퓨전 이벤트 시즌4 업데이트 후 펫퓨전 1회 이상 달성한 모험가님 대상으로 추첨을 진행해요. 총 5명의 모험가들에게 순금 24K 청룡 코인을 준다네요. 이야, 죽여버리네. 24K인데 3.75메가 한 돈인가요? 일단은 뭐 한 돈인지 모르겠는데 저 좀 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추후 커뮤니티에 공지를 한다고 하네요. 클래스 랭킹 요번에 또 나왔죠. 각 클래스에서 top 100위 달성한 모험가들 중에서 모든 클래스입니다. 모든 클래스의 top 100위 추첨을 통해 50명 모험가들에게 뭐 아이폰 프로, 뭐 퓨리케어, 시리즈 게이밍 의자, 이거 뭐야? 에어팟? 에어팟. 와, 에어팟 다 6명 주네요. 구글 기프트권 37명까지. 요렇게 주시네요. 너무 혜자스러운 게임이긴 하네요. 진짜로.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BJ 후원도 우리가 신서버 열리면서 다시 시작되니까 요것도 자기가 원하시는, 좋아하시는 BJ들 후원 코드 조금 달아주시고 하시면은 또 같이 함께하는 BJ들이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이제 나올 신서버 겔미르 룩스, 예, 서버에 모든 또 시청자들, 유저분들 많이 오셔서 함께 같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